군포 소공인들의 꿈을 지원하는 곳. 여기는 군포 소공인 특화 지원센터입니다. 군포 소공인 특화 지원센터는 고가의 장비들을 겸비한 공용 장비실을 구축하여 군포시 소공인의 제품 개발을 돕고 기업 운영에 필요한 다양한 지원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금속 가공 및 기타 기계 장비 제조 소공인의 기업 경쟁력 향상을 돕는 생산성 및 품질 향상 지원 사업과 군포시 소재 소공인의 신규 판로 개척을 돕는 소공인 스타트업 이음 성장 지원 사업, 소공인의 기업 홍보 및 판로 개척을 위한 맞춤형 마케팅 지원 사업, 소공인 역량 강화 교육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군포시 소공인이라면 누구나 센터 시설 및 공동 장비실 이용이 가능한데요. 1층에는 휴식이 가능한 사무실과 공동 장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2층에 있는 교육장 라운지는 스크린 활용이 가능한 회의실과 교육시설, 건강 플러스 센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작은 거인 군포 소공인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군포소공인 특화 지원센터가 함께하겠습니다.